여러분, 더 이상 사람이 운전을 할 필요가 없는 세상 상상해 보셨나요? 자율주행은 이제 더 이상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닌데요. 테슬라는 2020년부터 실제 도로 환경에서 자율주행 테스트를 진행했고 올해 북미 일부 지역에서부터 완전 자율주행 기능의 로보택시를 상용화하기 시작했어요. 자율주행의 최신 기술 수준을 보면 신호등을 인식하고 보행자를 피하며 운전대에서 손을 완전히 떼어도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단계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구글의 자회사 웨이모 또한 이미 미국 샌프란시스코 등의 지역에서 무인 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사람 없이 목적지만 입력하면 승객을 태우고 목적지까지 이동시켜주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자율주행이 성큼 다가온 현실을 예언한 한 애니메이션이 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바로 심슨 가족인데요. 심슨 가족은 여태껏 셀 수 없이 많은 미래 상황들을 맞춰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예언자 같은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어요. 오늘은 그중 무려 25년 전 자율주행의 등장과 그로 인해 등장할 트럭 운전자들의 실업 위기를 예측한 흥미로운 에피소드를 살펴보려고 해요. 이 이야기는 시즌 10회 한 에피소드인데요. 무려 1999년에 방송된 에피소드랍니다. 호머가 가족들과 식사를 즐기다가 우연한 계기로 최고급 육류 배달 트럭 운전대회에 참가하게 돼요. 경쟁자는 루카스라는 사람이었는데 결국 대회 도중 루카스가 세상을 떠나면서 호머가 대신 배달 임무를 떠맡게 됩니다. 호머는 거대한 트럭으로 나라를 가로지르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지만 곧 트럭에 장착된 완벽한 자동 운행 시스템을 찾아내게 돼요. 이 장치는 말 그대로 운전자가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목적지까지 차량을 이동시켜주는 기술이었죠. 호머는 트럭 내부에서 운전은 내팽개치고 식사를 하고 텔레비전을 시청하며 트럭은 알아서 주행하도록 내버려둬요. 호머가 이 비밀을 동료 기사들에게 털어놓자 트럭 운전사들은 격분하게 됩니다. 트럭 운전사들은 사실 모든 차량에 자동 주행 장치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이런 기술이 알려지면 자신들의 직업이 사라질 것을 우려해서 숨겨왔던 거였어요. 실제로 현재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주행이 본격적으로 현실에 활용되면서 트럭 운전사와 택시기사 등 수백만 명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은 과거 심슨의 경고를 더욱 실감나게 만들고 있어요. 현재 테슬라의 세미트럭은 자율주행을 통해 물류산업을 통째로 바꾸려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 기술이 현실화된다면 자율주행이 트럭 운전사를 완전히 대체해 인건비를 절감하며 운송 효율을 극대화하여 물류산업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는 얘기하죠. 이렇게 심슨 가족은 곧 우리에게 닥쳐올 미래를 20년도 더 전에 미리 예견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자리를 위협할지도 모르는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미래를 대비해야 할까요? 여러분께 잘 알려진 심슨 가족 이야기는 현재까지 무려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계속되어 왔습니다.
워낙 유명한 캐릭터들이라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텐데요. 사회 곳곳의 모순과 부조리를 날카롭게 비판하면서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의미 있는 통찰을 선사하는 수작이랍니다. 그런데 요즘 이 심슨 가족이 단순 애니메이션의 범주를 넘어 미래를 내다보는 작품으로 화제가 되고 있어요. 심지어 전설적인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에 필적하는 예측력을 지녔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죠. 특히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주목한 건 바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예측이에요. 작품 속에서 직접적으로 비트코인 매수를 권유하는 듯한 대사가 나오고 비트코인 가격이 무한대로 치솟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동시에 1조 단위로 급등하는 다른 코인들의 모습도 함께 그려지는데요. 이 부분이 앞으로 수천 배에서 수만 배까지 폭발적으로 오를 코인의 등장을 암시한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코인씬에서도 심슨을 활용한 여러 밈들, 심지어 심슨 코인까지 있을 정도로 심슨과 crypto 시장은 정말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죠. 그저 만화의 한 장면으로 무시하기엔 지금까지 벌어진 일들이 너무나 정밀하게 들어맞았다는 점에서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죠. 대다수는 그냥 흘려들으셨을 이 특별한 이야기가 조금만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갖는다면 여러분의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겪은 일이고 지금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소름이 돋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영상에 담게 되었어요. 제가 평소처럼 텔레그램에서 코인 정보방들을 둘러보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들 텔레그램 정보방 하나씩은 들어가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날 한 해외 채팅방에서 심슨 프로필을 한 사람들이 이상한 링크를 주고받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뭔가 수상하긴 했지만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링크를 클릭했는데요. 놀랍게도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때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VPN을 켜고 중국 IP로 우회 접속을 시도했죠. 그랬더니 드디어 사이트가 열렸어요. 그런데 처음에 이 사이트를 보는 순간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완전히 1990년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요즘 웹사이트들은 다들 세련되고 깔끔하잖아요. 근데 이 사이트는 정반대였어요. 그냥 검은 화면에 흰 글씨만 덩그러니 있는 블로그 형태였죠. 처음엔 이게 뭐지 싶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 단순함이 오히려 의도된 것 같더라고요. 눈에 띄지 않으려는 거죠. 사이트에는 간간이 글이 올라와 있었어요. 전부 중국어로 되어 있었고요. 그중 하나를 아무거나 클릭해봤죠. 그랬더니 이런 문구가 나타났어요. 당연히 중국어를 못 읽는 저는 바로 구글 번역기를 돌렸습니다. 일곱 밤을 건너면 잔상은 겹이 되고 숫자는 스스로 2를 만든다. Z는 그때 깨어난다. 여러분, 이 문장 보시면 어떠세요? 엄청 미스테리하지 않나요? 그런데 저는 이게 뭔가 암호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괜히 사람들이 텔레그램에서 공유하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분석해보기 시작했어요.
Z는 그때 깨어난다. Z로 시작하는 코인, 게다가 중국과 연관이 있는 코인, 제가 아는 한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질리카 코인이었죠. 그럼 나머지 문구는 뭘까요? 일곱 밤을 건너면은 7일 후를 의미하는 건가? 숫자는 스스로 2를 만든다는 가격이 2배가 된다는 건가? 저는 이렇게 추측했어요. 근데 솔직히 그때는 확신이 안 섰어요. 설마 이게 진짜일까 싶었죠. 여러분, 그런데요. 정확히 일주일 후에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어요. 질리카 코인이 그날 하루 만에 약 2배 가까이 급등한 거예요. 저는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과연 이게 우연일 수가 있을까요? 정말 이 사이트에서 정보를 공유하는 누군가가 신호를 보내고 코인을 급등시킨 걸까요? 혹시 몰라 그 사이트에서 다른 날짜들도 눌러보며 신호가 있는지를 확인했어요. 잠룡이 비늘을 세운다. X의 강에 달이 기울 때 R과 P가 겹쳐 물결이 벽처럼 솟는다. 이 또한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리플이 10배 가까이 폭등하는 것을 알리는 신호였었죠. 제가 경험한 것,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암호화폐 시장 뒤에서 누군가 은밀한 신호를 주고받고 있는 걸까요? 저는 그날 이후로 암호화폐 시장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떤 세력이나 기관, 가격을 조종하고 움직이는 세력은 존재한다는 사실 말이죠. 그리고 그들끼리 이런 은밀한 웹사이트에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다른 고래들의 참여까지 유도한다는 것을요. 그런데 최근 이 사이트에 새로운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혹시나 해서 이 글에서 언급한 코인에 제가 소액을 투자해봤어요. 그리고 메시지에 써있던 날짜가 되기를 기다렸는데 실제로 그 사이트에서 말했던 날짜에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수가 들어와 가격을 끌어올렸어요. 메시지에서 예고했던 날을 기준으로 하루 만에 100% 가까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다크웹의 암호들을 분석하고 추려서 선별한 추후 상승 확률이 높은 코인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요. 만약에 정말로 여기서 언급한 것 중 질리카 코인처럼 하루에 2배 상승하는 코인을 찾아낼 수 있다고 가정해볼까요? 그렇다면 10만 원을 넣으셨을 때 다음 날 20만 원이 되고 이걸 10번만 반복하면 무려 1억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단 돈 10만 원으로 시작해서 말이죠. 놀랍지 않으신가요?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 이런 정보를 다 알려주는 거예요? 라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당장 눈앞의 이득보다 훨씬 더 긴 미래를 내다보며 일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얻은 정보를 공유하고 나눠드리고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거두시게 되면 그만큼 제 채널에 관심을 가지고 더욱 많이 찾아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로서는 채널이 더욱더 성장해서 좋고 여러분은 수익을 얻으셔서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거라고 이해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발견한 이 세력들의 다크웹에서 찾아낸 코인들을 공유해드릴 건데요. 우선 댓글로 세력이라고 써주신 다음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802-1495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세력들의 진입, 탈출 예정인 종목과 날짜까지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후 댓글에 세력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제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구독해주시고 댓글 작성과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신기하면서도 의문이 들지 않으신가요? 일각에서는 세력들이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발견한 이곳 말고도 수백, 수천 개의 다크웹이 존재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crypto의 세력과 고래들은 그들끼리의 암호로 이런 정보를 주고받고 있을지도 모르죠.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